17번. <laughs> 그래서 어쨌든 17번. 17번 합니다. 월이카라 영화 봤어? 존나 이상한 영화야. 뭐 이게 인공지능 로보트와의 어떤 감정적 교류 뭐 이런 거에 대한 미래지향적인 공상과학 좆 같은 영화야. 월리라는 영화의 첫 번째 장면에서 샷에서 관객은 자, 이게 똑같은 거야. 봐라. 이 with가 해석이 안 돼. 아까 얘기했지. supply, provide 똑같이 present도 제공하다는 뜻이거든. A with B. 그럼 이걸 수동태로 만들면 A is presented with가 되는 거야, 이거. 그 with가 해석이 안 돼. 줌을 제공받게 된다 이래 되는 거야. 신기하지? 자, 지구의 장면에서 줌이 제공되어진다. 쫙 쫙 땡겨 땡겨 가지고 주는 게 줌이잖아. And it is immediately clear that there is something wrong with the planet. 그렇지. 가짜. 종훈아, 가짜. 진짜. 가짜 진짜 구분하는 거 간단하다. 뒤에 형용사 오면 비동사 오면 얘 무조건 가짜 진짜야. There is something wrong with the planet. Planet한테 뭔가 잘못된 게 있다라는 것은 즉시 즉각적으로 명확하다. Immediately. 명백하다. Clear. 첫 장면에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뭔가 부정의 의미를 이걸 잡아야 되겠지. 뭔가 지구 잘못됐네. 이렇게 그 장면에 나온단다. 그러면 planet, the planet은 지구를 얘기하는 거니까. A large amount of satellite debris and trash orbiting the Earth almost make it unrecognizable. 자, 지구를 orbit가 궤도를 도는 걸 orbit라고 해. 지구의 궤도를 도는 위성과 이거 뭐 이게 파편 이런 거야, 이거는. Trash 쓰레기. 이게 존나 많은 양이. 어, 선생님, large amount 뭐가 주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뒤에 게 주어예요. 그래서 다 복수 취급한 겁니다. 신기하죠? Make it it은 지구를 얘기하겠지? 지구를 알아차릴 수 없게 만든다. 오형식. 시발 뭔가가 잘못됐다. 뭐가 잘못됐어? 뭔가가 잘못됐어. 쓰레기가 존나 많아. 쓰레기 많아서 위에서 보면 이게 지구인지 못 알아볼 만하다. Unrecognizable. 알아볼 수 없는. Recognize가 알아보다는 얘기거든. Unrecognizable. 알아볼 수 없게 만든다.
자, 얘는 생략이 가능한 강조죠. 지구 그 자체는 재귀대명사는 monotonous, 단조로운, 심플하다는 얘기죠. 단조롭고 갈색이고 그리고 it looks like a desert devoid of life. 자, devoid of가 without하고 똑같아요. 그냥 외워. 삶이 없는 사막처럼 보인다. 자, 또 물어봐야지. 종원아, 좋아 나빠? 좋아 나빠? 그렇지, 나쁘지. 그럼 여기서 이 단어에서 나쁜 건 뭐 있어? 이 문장에서.
어,
그리고 desert? 얘 안 좋은 거다, 그치? 삶이 인생이 없는 생명체. 얘는 생명체라고 해야 되겠죠, 그치? 사막. 단조롭고 색깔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노? 청록빛이 나야지, 그죠? 물도 있고 이런데 바다도 있고. 근데 그렇지 않고 씨발 갈색이래. 이거 안 좋은 거야. 좆됐어. 못 알아보겠다. 좆된 거지. There is also a city in which skyline is filled with mounds of trash that are piled up higher and larger than the surrounding skyscraper. 자, skyscraper 뭔지 아나?
맞춰서
어떻게 아나?
저희 1과에 나왔어요. 1과에 나왔어요.
아우, 왜 왔네.
아, 사과 뭔 소리야 그거. 사과 사과. 그 고통받는 뭐야 사과요.
어,
알았어, 축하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ere로 바꿀 수 있다. City를 받았으니까. 도시가 있는데 하늘이 skyline이 하늘 뭐 항공 라인이 쓰레기 mound로 가득 차 있답니다. 대박이죠. 완전한 문장. 그 쓰레기가 쌓여 있대요. 뭐보다 주위에 얘는 둘러싼 거니까 주위 고층 건물보다 더 높고 더 넓게 쌓여 있답니다. 쌓여 있는 쓰레기 mound로 가득 차 있는 도시가 있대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영어는 자꾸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니까 항상 뒤에를 봐야 된다. Wall-E is a name of robot trash compactor who is the lone occupant of a deserted earth. <laughs> 인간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who라고 적어.
이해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쌤한테.
잘했다. 맞다. 아, 맞다.
아, 말했긴
맞다. 개도 있잖아. 사물로 봐야 되거든. 영어의 관점에서는 인간을 제외한 모든 건 다 it이야. 그치? 인간만 he, she가 있어. 영어의 관점에서는. 근데 개도 남성과 여성이 있잖아. 그럼 거기서 이제 그 인간성을 넣어버리면 아, 우리 가족 같은 인간성 넣어버리면 그때부터 he, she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고 요트. 요트는 막 그냥 사물이잖아. 차 이것도 그냥 it이잖아. it. 하지만 제가 내가 정말 소중히 아끼는 거야. 그때부터 her이 되는 거야. She가 되고. 아, 진짜야. 그러니까 she is beautiful 이지랄 해. 요트 보고. 그래 he is라고는 또 안 해. 그냥 요트가 내가 아끼고 그 해야 되는 거니까 남자라고는 얘기하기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 상황하고 똑같은 거다. 자, 로봇 쓰레기 compactor가 뭐고?
그 모든
어? 압착기. 그러니까 쓰레기 빨아 당기는 걸 얘기하는 거다. Compactor가. Lone occupant of deserted. 이 사막화된 지구의 외로운 그냥 존재. Occupant가 원래 차지, 존재물 이런 거 아이가? 존재인 로봇 trash compactor의 이름이다. 맞나? 그래, 점유자, occupy가 차지하던데 점유자 그러니까 여기서 존재를 얘기하는 거 있지. Another robot named EVE. 자, 그러니까 얘는 이제 오형식이니까 그냥 called로 바꿀 수 있다. named하고 called. EV라고 불리는 이름 지어진 또 다른 로봇가 나타났다. Appears. 이거 나오잖아 또. 자, 얘는 목적보의 명사를 취하는 동사니까 이거 알지? 그래서 called Axiom. 자, on which the last surviving human live. 마지막 생존 인간이 live는 자동사니까 이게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야. 어디에 살았어? 여기에 살았다 이 말이지. On Axiom. 마지막 생존 인간이 사는 악시움이라고 불리는 장소로부터 나왔단다. EVE was sent to Earth to find evidence that it 별표 해쳐놨지. It could sustain. 아, 동격의 that이라고? 어, 축하해. 자, 그것이 sustain 유지하다. 자, maintain하고 똑같다. 지속 가능하다. Sustainability 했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거기 동사형이야. 이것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할 수 있다라는 증거를 찾기 위해 지구로 보내줬다. 누가? EV가. 내용 일치 문제로 나오는 거예요. EV는 뭐 했니? 예를 들면, 그지? WALL-E는 뭐니? 얘들은 누구니? 무슨 역할을 했니? 이렇게 나올 수 있지. With she, when she does find this evidence. 자, 이거 동격의 that인 이 증거. 인간이 그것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그거 자, 이 it이 뭐고?
지랄하고 있네, 씨.
예, 예, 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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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스.
얘지, 얘. 얘 아이가?
지구 아니에요? 지구가 삶을 유지. 아, 지구네.
아, 맞아. 지구네, 지구. 지구가. 지구네, 지구. 지구가 생명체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증거를 찾기 위해 지구로 보내졌는데 얘가 그 증거를 찾았을 때 이 작은 플랜트는 식물이잖아. 식물의 형태로 이 증거를 찾았을 때 그는 axiom 되돌아왔다. 오, 대박이네. 증거 찾았단다. 동격 강조했고 she니까 동사 강조. 자, 이제 요 위에는 월이라는 영화의 기본적인 등장인물들에 대한 설명을 했지. 그럼 이제 얘의 뭐 의의, 이 영화에 대한 이제 설명이 들어갈 거야, 그죠? 이 영화는 어떤 취지로 만들어졌다, 뭐 이지를 할 거 아니야. 뭘 위한 거고, 맞지? 그게 대한 이 글을 쓴 작가의 말을 설명을 하겠지. 필름 월위는 that 영화 월위는 인간이 so much produced so much waste. 잠깐 봐라. 지금 so that을 잘 했어요. So that을 두 개를 병렬 해버린 거야. So that. 그러니까 have 동사 똑같이 이렇게 하고 이거 have pp다. That 인간이 너무 많이 소비하고 너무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서, 자, much를 쓴 이유는 다 부사라서 그렇다. 맞지? 너무 많이. 자, 얘는 형용사겠지. waste가 셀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받은 거야. 너무 많은 쓰레기를 소비했어서 본질적으로 it has covered the whole planet. 자, 이 it이 뭡니까? Planet이 지구인데?
쓰레기야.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가 전 지구를 덮어버렸다. 맞지? 그리고 삶을 unsustainable 하게 만들었다. 그지? Unsustainable. Sustainable 존나 환경은 그냥 sustainable이야. Unsustainable. 자, 지금 좆같이 만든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so that 잘 보시고 여기 waste가 됐으니까 unsustainable 하게 된 거죠. 이 영화는 this film critics, critic 스펠링 희한하지? 얘 동사야. 비판하다. 그지?
소비주의를 비판하고 있고 그 파괴적인 소비주의의 파괴적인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소비주의의 파괴적인 capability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너무 많이 소비하고 너무 많은 쓰레기를 쳐만들어서 지구가 unstable하게 되게 만들었다. 이 영화에서 human do not care what happens to the world around them. 인간은 그 인간들 주변의 세상에 뭐가 일어나는지를 care하지 않는다. 이건 뭔데? 씨발, 이거 뭐 that?
이거 왜 지워졌나요? 지워진 게 아니라 그 파란색 형광펜 써가지고.
아, 써가지고 이제 안 되는 거지. It shows that this ideology has not only but also 존나게 나오는 not only but also, not only but also, but also. 심지어 have pp 사이에 not only 집어넣었습니다. lead to도 너무 많이 나왔죠. Devastation, demolition 하는 단어 다 들어봤나? Demolition, 파괴. Destruction 들어봤나? 파괴.
Demolition 들어갔어.
영화에도 있는데. 지구의 파괴로 이끌었을 뿐만 아니라 have pp 5형식 to lose their humanity, 인성도 인류의 인간성도 잃게 야기해왔다. 족같지? 지구의 파괴뿐만 아니라 인류를 없애버렸다 이 말이지. 지구의 파괴뿐만 아니라 인류를 인간의 인류 인간성도 잃게 humanity를 야기했다. They live in a digital world, do nothing productive with their lives. 사람들은 디지털 세상에 살고 자, 뭐 thing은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지 또 그들의 삶에서 생산적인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생산적인 거, 그죠? 여기 써놨네. 아유, 귀여워. By showing the harm that can be caused by humans, not caring about their environment and only consuming. 자, 보세요. 이걸 잘랐다, 선생님이. 자, 여기서 not ing와 only ing가 분사로서 얘를 꾸며준 거야. 그러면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니까 이렇게 되고 전체적으로는 부사구죠, 그지? 환경에 대하여 care하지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소비만 처하고 있는 인간에 의해서 야기돼 유발될 수 있는 해로움을 보여주는 것에 의해서.
저거 들여쓰기가 잘못된 거예요.
뭐라고?
이게 이어진 문장이에요.
그래, 알았어. 이거 주어잖아.
네.
그래. 월리는 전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Make a call. 이 call이 시그널하고 똑같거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To action. 행동하라고 행동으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우리 모두 인간의 관객들 모두에게. 자, 봐라. To, to 이 다 전치사야. 우리 모든 인간 관객들에게 행동하라고 신호를 보내는 거야. To action to all. 자, 잘 봐. 이 영화는 ask us not to be like human of the Axiom. 악시움이란 지역의 인간처럼 되지 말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형식이니까. 또. 야, not to be야, 이거. To not be라고 그래?
아니요, 동사 강조하면은 부정이 들어가야 돼요.
존나 희한하네. 원래 not to be인데. 동사를 강조하고 to not be. For us. 자, 병렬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to care about our physical world. 자, 그러면 이게 요게 어디에 걸렸겠어? Ask us 여기에 걸렸겠지. 그지?
의미상 주어요.
의미상의 주어지 당연히. 우리의 물리적 세상을 돌보라고 요청하고 있다. It asks us to pay attention to what we consume and waste. 자, 요 세 개는 지금 ask로 지금 이 결론을 내리고 있지. 이 영화가 무슨 의도로 얘기하고 있냐? 지금 우리가 쓰고 있고 낭비하고 있는 것에 지금 열중해라, pay attention 해라, 관심을 가져라 라고 요청하고 있지. So that 뭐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hat이제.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절이다. 자, 바라컨대 hopefully we can avoid fate of humanity presented in the world. 월위에 의해서 제공된 인류의 운명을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월리란 영화에서 보여주고 있는 제공된 인류의 운명은, 인류의 운명이 뭐였었지? 다 파괴되고 좆된 거잖아. 그거를 피할 수 있게. 얘도 또 똑같이 마찬가지지. 내용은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자? 문장도 어렵지 않고. 그지만 자, 얘가 뭐 했는지 어휘는 매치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 너희 몫이다 이 말.